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우주라이크! 안녕하세요, 우주소녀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첫 번째 게릴라 이렇게 또 신촌에서 또 열게 됐는데요. 신촌에서 게릴라는 처음은 아닌데 이렇게 또 특별히 우주소녀 이렇게 예쁜 로고가 새겨진 링카에서는 또 처음 해보는 것 같아요. 근데 무대가 좀 저희 인원수가 많다 보니까 좀 좁은 관계로 안무를 해야 되는 부분 밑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칠 수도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늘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또 너무너무 감사한데 그러면 한 명씩 짧게 인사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주소녀 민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우주소녀 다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주소녀 엑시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연정이에요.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여름입니다. 안녕하세요, 우주소녀 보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우주소녀 은서입니다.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우주소녀 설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우주소녀 성소입니다. 안녕하세요, 우주소녀 선희입니다. 안녕하세요, 보다입니다. 안녕하세요, 우주소녀 수민입니다. 안녕하세요, 다원입니다.
네, 이렇게 인사를 다 했는데요. 네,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무대를 해볼 건데 첫 번째 곡이 뭐죠?
지금 활동하고 있는 곡이죠? HAPPY!
네, 저희 지금 이제 정규 앨범 활동하고 있는 곡 타이틀곡이죠. HAPPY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신나게 즐길 준비 되셨죠? 네, 그러면 무대를 하기 위해서 밑으로 내려가 볼까요?
Go! Go, go!
네, 오늘은 저희가 팬분들과 최대한 많이 뜨겁네요.
해주세요.
이 열기 조금 너무 뜨거운데 어떻게 더 해야 더 뜨거워질까요? 더 뜨겁게 할 수 없나?
네, 다음 곡은 사실 더 뜨거운 곡은 아니고요. 네, 열기를 뜨겁게 할 수 있죠. 네, 다음 곡은
네, 팬분들이 많이 더워하시니까 조금 차분하게.
네, 저희가 또 이제 특별히 게릴라 콘서트인 만큼 또 링카에서 할 수 있는 무대도 필요하기 때문에 보여줄 수 있는 무대를 준비를 했습니다.
다음 노래 제가 저희 곡 중에 제일 좋아하는 노래예요.
저도 좋아해요.
네.
뭔지 알고 좋아하는 거예요?
뭐게요? 나 이리 온 거야.
어떻게 알아요?
어떻게 알아요?
아닌데?
아닌데? <laughs>
무슨 노래게요?
아닌데?
네, 그러면 다음 노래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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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려드릴게요.
몰라요? 몰라. 비슷해요.
뮤직 큐!
아, 노래 부르다 다 줄 뻔했어요, 진짜.
네, 그러면 다음 곡도 이어서 바로 들려드릴 텐데 다음 곡도 이제 저희 팬분들은 잘 아시는 곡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 같이 따라 불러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다음 곡 바로 들려드릴까요?
들려드릴게요.
여러분 다 같이 따라 불러줄 거죠? 네, 사진 찍어주신 것도 너무 좋지만 다 같이 불러주세요. 아, 좋아요, 좋아요. 네, 저기 설빈, 우정.
안녕.
그러면 네,
엑시씨, 저희가 좀 더 가까이서 팬분들 얼굴 보고 싶은데
아, 그런가요?
좋아요, 좋아.
저희가 내려가서 가까이서 노래를 부를 수 있는지.
그러면 알겠어요.
나 이런 거 좋아.
저희 가까이에서 보고 싶어요. 알겠어요. 그럼 지금 갑니다. 갑니다.
근데 다들 밀지 말고 안전 조심하셔야 돼요.
네, 다치면 안 돼요, 여러분.
아시겠죠? 갑니다.
갈게요. 뮤직.
재밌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이거 세 번째 게릴라인데 그 더운 날에도 많은 분들 저희 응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얼른 올라오세요. 엑시씨. <laughs> 아, 동무대, 동무대.
사랑해요.
님 거기 계세요.
거기 계세요. <laughs> 아, 네.
자, 마지막 곡이
저희 어차피 다시 내려가야 돼요. <laughs> 여러분 저희 네.
여러분
마지막 곡은 저희가 작년 여름에 여기에서 했던 노래죠.
뭘까요? 정답! 비밀이에요. 안 알려줄 거예요.
여러분 덥진 않으세요? 진짜요? 더위 너무
저희 여러분의 열기로 인해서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요.
뭐라고요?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응원해주셔서 저희도 정말 덥지 않죠? 덥지 않고 너무너무 <laughs> 네, 너무너무 재밌게 공연하고 이제 벌써 마지막 곡이라니까 너무 아쉽네요.
아, 왜? 맞아요. 슬퍼요.
뭔가 비밀이야 때 신촌에서 한번 힘든 적이 있어서 그런지 옛 생각도 많이 나고 더 많이 와주신 것 같아서 더 감동을 받았던 것 같아요. 여러분 감사드려요, 너무.
네, 그러면 마지막 무대를 하기 전에 저희 사진을 먼저 또 남겨야죠. 남는 건 뭐다?
동영상 사진!
네, 사진 먼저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얼굴 가리기 없기.
가리기 없기.
없기.
싫은데 누구야?
카메라도 가리기 없기.
싫은데.
싫은데 맨 앞에 와요.
싫은데 일로 와.
빨리. 누구야?
네, 여기서 저희가 뒤돌 테니까 여러분 여기.
하나, 어머. 하나, 둘, 셋. 오케이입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한 번 더.
아직 안 끝났어요.
섭할 뻔했어요. 하나, 둘, 셋. 아니래요.
아, 네.
네, 저희 여기서 단체 사진. 왜 앉아?
일어나서 찍자.
<laughs> 은정이가 앉고 싶은가 봐요. 네, 좀 일로 붙을게요.
자, 사진 찍을게요. 다시 한번.
네, 이렇게
끝!
네, 그러면 저희 아, 목 아프시겠어요, 여러분. 아, 네. 네, 다음 곡 바로 마지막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곡 여러분 뭘까요? 네, 그쵸. 여기서 처음으로 저희가 게릴라를 했던 곡이죠. 비밀이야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마지막 인사를 먼저 하고 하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오늘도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러면 짧게 그냥 소감 한 번씩 말할까요? 네, 게릴라를 세 번 했으니까 네, 게릴라를 마친 소감을 세 번째 짧게.
아, 네. 일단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너무 이제 날씨도 너무 더운데 <laughs> 조심하시고 건강 챙기세요. 사랑해요.
네, 이렇게 또 세 번째 게릴라를 또 하게 됐는데 저희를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희 우주소녀도 앞으로 많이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도 이렇게 저희를 알릴 수 있는 공연을 할 수 있다는 걸 너무 감사하고, 네, 이렇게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사랑해요.
전가요? 저 게릴라를 비밀이야 때 한 번 하고 이번 활동할 때 세 번을 해서 총 4번을 했는데 매번 게릴라 공연을 하면 저에게 너무 좋은 추억을 남겨주는 것 같아서 이 게릴라 공연이 정말 저는 재밌고 좋은데 매번 팬 여러분들도 많이 와주셔서 응원해주셔서 너무너무 어떻게 보면 음방보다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갖고 이렇게 많이 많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게릴라 데이트를 할 수 있으면 많이 하도록 할 테니까요. 게릴라 데이트 할까요? <laughs> 네. 그래서 너무너무 재밌었고 이따가 또 봐요.
고마워요, 여러분.
일단 이렇게 날씨 더운데도 이렇게 서서 힘들게 저희 보려고 이렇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할 테니까 이쁘게 봐주세요.
네, 일단 뭐 음악방송이나 다른 공연 같은 경우에 이제 오시는 팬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리는데 저희가 이제 가까이서 팬분들을 볼 수 없어서 너무너무 아쉬웠는데 이런 게릴라 공연을 통해서 가까이서 여러분들을 볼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쁘고요. <laughs> 오늘도 역시나 너무나 큰 응원과 많은 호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이렇게 자주자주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아, 그리고 요즘 최고의 한방도 아직도 방영 중이니까 네, 도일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오늘 밤 KBS 네, 최고의 한방 11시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날이 더운데 식사는 꼭 하시고 또 끝나고 땀을 많이 흘리셨으니까 수분 보충도 열심히 해주시고요. 그리고 일단 열심히 HAPPY 활동 나머지 할 테니까 예쁘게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게릴라를 또 하게 돼가지고 너무너무 행복하고요. 여기서 처음 비밀이야를 선보여드렸었는데요. 그거를 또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앞으로도 게릴라 더 많이 할 테니까 많이 많이 보러 와주셔야 돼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오늘 <laughs> 네, 똑같은 데서 이렇게 또 다시 하니까 또 감회가 새롭네요. 또 여러분 응원, 더운데 응원 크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날씨가 왠지 비가 올 것 같아요. 집에 갈 때 여러분 조심히 돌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네, 오늘 너무너무 재밌었고요. 앞으로도 이런 기회 있으면 좋겠어요. 팬분들이랑 가까이서 만나는 기회가 많이 있으면 좋겠고요. 오늘 와주시는 모든 분들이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사랑해요. <laughs> 이렇게 많은 팬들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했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이렇게 자주 할 거니까 그래서 많이 와주세요. 사랑해요. 일단 이렇게 더운 날 많은 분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는 우주소녀 될 테니까요. 많이 예뻐해주세요.
이렇게 평일에 힘드셨을 텐데 주말에도 솔직히 쉬고 싶잖아요. <laughs> 근데 이렇게 시간을 내서 저희 보러 와주시고 지나가던 분들도 저희 노래에 이끌려서 와주시긴 했지만 <laughs> 이렇게 와주셔서, 네, 이끌려서 오신 거죠.
그런가요?
아, 이끌려서 왔어요?
이렇게 이끌려서 오신 거죠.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이렇게 보러 와주시고 관심 한 번 더 가져주셔서 감사하고요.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 HAPPY 많이 사랑해주시고 우주소녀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마이크 없었어요?
제가 마이크를 위에 세팅돼가지고요. <laughs> 아, 네. 여러분, 저희 4곡 동안 네, 어디 가시지 않고 계속 와주셔서 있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잘 안 보이는데도 옆에 뒤에 계속 계셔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저기 카페에도 보이거든요. <laughs> 네, 너무 감사하고요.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앞으로도 게릴라를 자주 할 수 있도록 저희가 꼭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우주소녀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다음 곡, 네, 준비할까요?
네. 어떤 거라고요?
비밀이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